자, 아, 자, 소리 잘 들리시죠? 자, 오늘 에밀리아 로만, 어, 변호사와 군인 조합으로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채팅 이거 띄우는 거, 어, 이거 채팅 띄우는 거 실행시켜주고요. 자, 이제 채팅 이제 나올 겁니다. 네, 방금 방송 시작했고요. 자, 갑시다. 동의. 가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일 일차. 자, 변호사 군인 조합입니다. 어, 처음 해보는 거라서 오늘은 제가 컨셉을 의적, 의적으로 잡을까요? 의적으로. 오늘은 홍길동 컨셉입니다. 어, 군사기지, 그러니까 정부군하고 반란군 있잖아요. 이런 애들, 깡패 같은 놈들, 걔네들이 백성들한테, 국민들한테 훔쳤던 그런, 어, 약탈한 그런 물건을 저희가 다시 회수해서 착한 사람들한테 다시 나눠, 저희가 좋은 대로 쓰겠습니다. 그냥 저희가 좋은 데 다 쓸게요. 끝이 보이지 않는 고리 가져, 고리 위 가려, 가져온 비참함은 사람들로 하여금 서로를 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어, 뭔가 아까 이, 읽어본 것 같죠? 아무튼 변호사와 군인이 만나서 서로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내용입니다. 에밀리아 로만 갑시다. 자, 파밍 빨리 해주고요. 자, 우리 에밀리아. 어, 에밀리아 손으로 팔 수 있는 거 있나? 자, 일단 먹어주고. 자, 로만으로 계속 파밍하고요. 어, 에밀리아는 잠깐 내려와. 에밀리아는 내려오게 시키고요. 자, 빠르게 갈게요. 자, 오늘 제가 좀 방송을 늦게 시작해서 왜 뭐 먹을 게 없어? 자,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자, 빠르게. 어, 일단 금속 가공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어, 잡동사니 두 개만 더 먹으면 되는데 여기서 잡동사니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에밀리아로 바로 금속 가공대를 만들게요. 아, 잡동사니가 안 나와 왜. 자, 이거 따고요. 에밀리아는 그 사이에 어, 다른 거 뭐 할 거 있어? 이거 열 수 있나? 자, 안 열리고요. 자, 여기는 지렛대 먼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맵은 지렛대 먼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에밀리아 여기서 대기해. 잡동사니 나왔어라. 그렇지, 나왔네요. 자, 그리고 로마는 옆에 거 해주고 에밀리아 이거 만들어주고요. 에밀리아는 금속 가공대 먼저 만들게요. 자, 여기다가 자, 만들어주고요. 아, 에밀리아가 지금 표정, 표정이 안 좋아 보입니까? 어, 그럴 리가요. 아, 맞다. 로만 남자입니다. 어, 둘 다 여자, 아, 로만 남자예요. 로만 남자입니다. 로만 저 여잔 줄 알았어, 처음에. 이거 사진 보고. 그림 보고 여잔 줄 알았는데 남자더라고요. 자, 우리 로만은 위로 올라갈게요. 어, 지렛대를 먼저 만들었으니까 위로 올라가지 말고 아래 뭐 파밍할 거 있어? <clears throat> 여기 먼저 하고 에밀리아 내려가. 내려가서 이거 따. 아, 삼, 삼 먼저 만들었지? 아, 내가 삼 먼저 만들었구나. 이거 지렛대 먼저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 아직 안 만들었죠? 아, 바보. 삼 먼저 만들게요. 삼 먼저 만들고요.
에밀리아가 삽 만들고 나서 바로 이쪽으로 달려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전판이랑 좀 헷갈리네요. 지금 지렛대는 잡동사 열 개 필요하거든요. 어, 아이템 더 먹어야 됩니다. 아직 많이 모자라요. 여기 해야겠는데? 여길 먼저 파밍 해야겠는데? 지금 삽을 만들었으니까 이거 파괴시키고요. 그리고 에밀리아는 위로 올라가, 뛰어 올라가. 여기 이거 잠겨있을 것 같은데. 자, 로만. 어, 역시나 잠겨있고요. 로만은 여기로 나갈게요. 이거 파밍하면 지렛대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에밀리아 삽질. 자, 자동차 열한 개 먹었습니다. 지렛대 하나 만들 수 있겠네요. 지렛대 만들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좋네요. 자, 초반 파밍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자, 내려가서 일로 갈게요. 그리고 우리 에밀리아는 여기 뚫어주고요. 로만. 자, 로만. 금속 가공대 먼저 만들어놨죠? 금속 가공대 만들어 나 여기 <laughs> 헷갈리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좀 충격이 있나봐요. 네, 쇼크를 받았나 봅니다. 지렛대 만들고요. 자, 우리 에밀리아 들어가. 들어가서 이거 만들어주고. 자, 이거 먹어주고. 자, 그리고 다시 에밀리아 이쪽으로 가주고요. 이거 열려, 열려있나? 잠겨있네요. 자, 지렛대 만들면은 이거 먼저 따줄게요. 이거 먼저 따주고, 우리 로만이 이거, 이거 열로 뛰어가면은 그 시간이 얼추 비슷할 것 같기도 하지만 아닐 수도 있고요. 자, 로만 뛰어가고요. 좀 앞에서 대기할게요. 지렛대를 돌려가면서 쓰기 때문에 얘가 쓰고 있으면 저는 쓸 수가 없습니다. 자, 다 썼어? 오케이, 다 썼어. 자, 로만 이거 뚫고, 자, 에밀리아 들어가서 삽질 해주고요. 캐릭터가 뭔가 하는 말이 들리지 않습니까? 로만이 하는 말. 어, 이거 아까 삽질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에밀리아. 아까 로만 죽었었죠? 한번 죽었던 것 같은데. 자, 여기 에밀리아 이거 밥 먹어, 아니, 밥, 밥을 먹는 게 아니라 이거 박스 뒤져. 어, 총 또 나왔어. 아, 원래 이 조합은 총이 초반에 나오나봐요. 총이 초반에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Understand. 자, 로만 뭐해? 왜 깨다 말아. 자, 에밀리아 내려오고요. 에밀리아 내려와서 아까 잘 됐어. 아까 제가 좀 초반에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초반 루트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자, 삽질 해주고요. 에밀리아 내려가. 내려가서 초반에 좀 안정적으로 이번에 갈게요. 음, 만들 수 있는 게 없는데 뭐가 안정적으로 할 수 있지? 만들 수 있는 게 없네요.
아, 이 일 전에 죽어서 이 일 만에 부활했나요? 아, 예수님도 사 일이 걸리셨는데요. 네. 얜 뭔데 이틀 만에 부활을 한 거야? 그거 아세요? 그 기원전이라는 게 이제 예수님이 태어나고 나서부터 이제, 이제 그 기원 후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태어난 바로 그 해부터 기원 후가 아니라 네 살 이후부터인가 기원 후로, 후라더라고, 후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디서 봤지 그거를? 다큐멘터리 채널에서 본 것 같아요. 자, 뭐 만들 수 있는 게 없네. 만들 수 있는 게 없네요. 이대로 오늘 자야겠는데요? 여기 삽질 해줄까? 여기 삽질 해줄까요? 여기 삽질 해주고 우리 로마는 일로 가서 반대편 여기, 어, 삽질 해주고요. 에밀리아는 여기서 삽질할 거고 로마는 여기서 손으로 아마 파겠죠? 아, 예. 그 아까 말씀드린 거 예수님. 자, 삽질 다 해주고요. 오케이. 자, 이 정도 해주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 자, 끝냅시다. 이제 파밍 할게요. 어, 조용한 집. 도둑질을 할 의도가 있지 않다면 여기서 얻어야 할 것은 없다. 파괴된 빌라. 어... 여기 도둑질을 해야 되네. 자, 버려진 작은 집 먼저 갈게요. 버려진 작은 집을 먼저 로만으로 수집을 가지 말고 로만 오늘 재워주고, 어, 에밀리아로 수집을 갈게요. 갑시다. 어, 삽하고 지렛대 가져가고요. <clears throat> 가죠. 막혀있네? 뭐야, 안에 사람이 있는 거야? 뭐야? 쥐야? 지하로 해서 가야 되네요. 오케이, 알았어. 자, 지하로 해서 아이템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어, 여기 아이템 많이 있네. 자, 여기 굉장히 좋습니다. 전판에 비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전판? 전판이 있었나요? 여기 삽질해주고요. 일단은 위에 층까지 올라갈 겁니다. 삽질해놓고 지렛대로 열어놓고 위에 층부터 파밍을 다 할게요. <clears throat> 저기 지렛대 부셔놓고요. 자, 아까 좀 시간이 걸려서 죄송합니다.
이게 매판 달라지기 때문에 이거 여기 다를 거예요. 전판하고 다를 겁니다. 전판하고 어, 무언가 나오는 거랑 막 뭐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게 다 달라집니다. 지도도 달라져요. <clears throat> 저희도 지렛대 사용해주고요. 일단 지렛대하고 삽을 쓸 수 있는 걸 다 사용을 해야지. 자, 일단 여기서부터 파밍할게요. 자, 먹어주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여기 또 먹어. 어, 약 하나, 구급약 하나, 한약, 어, 그리고 한방약 하나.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어, 전자부품, 아니, 더 챙길 수가 없네. 아이템을 챙길 수가 없네. 자, 내려갑시다. 내려갈게요. 자, 여기 뚫고 나갈게요. 여기 뚫고 나가서 여기를 제, 어, 결산 장소로 할게요. 아이템을 다 여기다 몰아, 몰아놔야겠다. 자, 나가고요. 자, 얘네는 좀 안 좋은 게 뭐냐면은 인벤토리가 너무 작아. 인벤토리가 너무 작아서 가져갈 수 있는, 한 번에 가져갈 수 있는 아이템 개수가 너무 적어요. 자, 이 아이템 먹어주고요. 네, 호구님, 호그와트에서 온 호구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자, 아이템 인벤토리가 많이 적기 때문에 그 점을 명심하고 좀 효율적으로 사용을 해야 될 겁니다. 좀 머리 많이 써야 돼요, 얘네들은. 메모는 다음과 같이 쓰여있다. 첫째 날 그들은 우리에게 강도질했고, 둘째 날 우리 딸들을 모두 죽였고, 셋째 날 난 정신을 잃고 그들에게 총을 쏴 갈겼다. 그리고 나는 자살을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한 아빠의 이야기예요. 어, 군인들이 집에 들어, 쳐들어왔는데 자신의 모든 걸 다 약탈해 갔죠. 심지어 자기 가족들마저 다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어, 그 아빠가 이성을 잃고 그 군인들을 다 쏴 죽인 거죠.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상황이 오면은 어, 저 메시지를 읽었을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차피 죽일 거라면 자신의 딸들이 죽기 전에 먼저 행동을 하지, 아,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전쟁 영화를 보면은 그 어차피 군인들이 자기 죽일 건데 어, 미리 행동을, 액션을 취하, 나 같으면 미리 액션을 취할 거야. 내가 먼저 공격을 할 거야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막상 그런 상황이 실제로 닥치면은 자, 그런 판단하기 어렵겠죠. 좀 그런 생각을 많이 들더라고요. 영화나 이런 거 뭐 소설책을 읽거나 책을 읽어, 읽어보거나 그러면은 나는 내가 먼저 행동을 취할 거야 라고 세, 저는 이제 다짐을 하지만 막상 실제로 내가 그런 상황이 되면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자, 여기다가 다 고기 다섯 개. 오케이. 자, 좋은 거 먹었네요. 자, 지금 아이템 파밍 좋습니다. 아까랑 비슷한 거 같죠? 오늘 첫째 날 밤인데, 자, 아이템 좀 먹어주고요. 그쵸. 그러니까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군인들이 나를 안 죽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그러니까 사람을 죽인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주저주저 하다가 어떠, 어쩌면 진짜 안 죽일 수도 있는 건데 내가 먼저 액션을 취해서 오히려 더 우리 가족이 위험에 빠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간단히 그냥 뭐 군인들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좀비 영화를 생각해 봅시다. 좀비가 왔어. 좀비가 나타났어요. 자, 주변의 세상 모든 게 좀비가 됐습니다. 안전한 지역을 찾아서 떠나겠습니까? 아니면 집안에서 최대한 버티겠습니까? 여러분의 선택은? 그 선택이 가족들을 전부 다 살릴 수도 있고 때론 죽일 수도 있고 위험에 처하게 할 수도 있고 그러겠죠? 그쵸? 그 선택이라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집안에 가만히 숨어서 가족들과 안전을 도모하고 어, 누군가 치료제를 개발하거나 아니면 구조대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테고요. 그 지역을 떠나지 않고 그 지역에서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테고, 그 지역을 떠나서 좀비가 없는 지역을 찾아서 안전한 지역을 찾아서 떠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테고요. 자, 여기도 아이템 먹어주고요. 아, 구일일 테러 때 쌍둥이 빌딩 수십 층 높이에서 뛰어내려서 죽은 사람. 아, 그거 같은 경우에 그거는 이제 그 뭐야, 그걸 연구한 사람이 밝혀낸 그 연구 내린 결론이 뭐였냐면, 화재가 발생하면 사람은 어, 그런 위급한 상황이 되면요, 그 네거티브한 생, 생각보다는 포지티브한 생각을 많이 한다고, 그러니까 좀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한대요. 이 정도 높이에서 뛰어내려도 내가 살 수 있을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일종의 그 쇼크 상태죠. 쇼크 상태. 그래서 화재가 일어나면 사 층 건물에서 어, 그냥 뛰어내린 사람도 많잖아요. 그게 어, 어쩔 수 없이 불에 타 죽느니 뛰어내리겠다 이렇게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사람이 그렇게 생각을 한대. 여기서 뛰어내려도 내가 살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해서 구조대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뛰어내리는 그런 경우가 있대요. 자, 일단 아까랑 다르게 잡동사니를 이 정도 챙겨가지고요. 이 정도, 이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십 개 챙겨가고요. 그다음 나무 열 개 챙겨갈게요. 그렇죠? 열 개, 이십 개. 이 정도 챙겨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이대로 복귀할게요. 아, 아, 제가 말하는 건 그 통계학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뛰어내려서 죽는 게 그 사람의 심리적인 거, 심리적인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 일차. 정말 좋은 물건들로 잔뜩 가져왔어. 아름다운 밤이야, 로만. 로만이랑 에밀리아랑 둘이 지금 단둘이 지금 살고 있죠. 자, 아까는 제가 여기서 바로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어, 아니야, 업그레이드가 맞아. 업그레이드가 맞습니다.
그리고 불이 나면은 낙사하는 그런 거보단 전 질식해서 죽는 사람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 이전에 그 다큐멘터리인가? 거기서 소방관 인터뷰하는 거 뉴스인가 어디서 봤는데 낙사, 아, 낙사가 아니라 그 질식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불에 타 죽고 막 이러면 불이 나면은 일단 질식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일산화탄소 중독이라는 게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한번 숨을 들이켰는데 바로 쓰러지는. 네. 그 가스, 그 있잖아요. 타고 나면은 막 불타고 나면 그 위도, 그 위험한 가스 나오잖아요. 독성 가스. 그것 때문에 한 번 들이키면 정신 잃고 쓰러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자, 로만도 뭘 하나 해야겠죠. 일을 해야죠. 로만도. 어디가? 로만 일로와. 네, 한 번 들이키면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조심해야죠. 일단 침대 만들게요. 침대 만들어 주겠습니다. 어, 침대는 아, 여기다가 아니야. 여기다가 아까랑 똑같이 지을게요. 침대 짓고 나서 로만 재울게요. 로만 재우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아, 두 번 정도 더 가도 되겠는데? 아, 여기 주인집, 아, 저는 어렸을 때, 그러니까 제가, 어, 어머니랑 같이 지낼 때, 아, 진짜 좀 마음도 아프고 화도 많이 냈어요, 어머니한테. 그게 뭐였냐면, 어머니께서 뭘 올려놓고 이렇게 잠깐 주무신다고 이렇게 주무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타잖아요. 냄비가 타잖아요. 그, 뭐야, 집에 있는 게 물론 가스, 저희 집은 가스레인지를 쓰는 게 아니라 저희 어머니 계시는 데는 그 전기로 이렇게 하는 걸로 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탑니다. 국이나 이런 찌개가 다 타서 그게 집안에 연기가 가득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너무 속이 상하고 화도 나고, 한편으로 화도 나고, 한편으로는 속이 상하더라고요. 어머니가 많이 피곤하신가 보다, 막 이런 생각도 들었고, 한편으로 화가 나죠. 잘못하면 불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근데 저도 그때 느꼈어요. 딱 방문을 열고 나갔는데 연기가 가득 차 있는데 한숨 제가 방문 열고 생각 없이 숨을 들이켰는데 저도 모르게 머리가 띵 하더라고요. 막 뭐 이것저것 탄 게 많아가지고. 자, 여기서 주간 종료할게요. 주간 종료하고 오늘은 로마니 산책을, 어, 수집을 가겠습니다. 자, 침대에서 재우지 말고 경계 세울게요. 경계 세우고, 어, 출발하죠. 이대로 가면 되나? <clears throat> 이대로 가면 되겠죠? 이대로 갈게요. 맞아요. 냄비 타고 음식 타는 건 그나마 좀 그래도 좀 역겹긴 해도 괜찮, 참을만한데 그 플라스틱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손잡이나 이런 게 타면은 어, 그거 진짜 그게 위험한 거죠. 자, 오늘도 좀 재료 좀, 재료만 좀 가져갈게요. 이십 개에다가 기계부품 네 개 하나짜리 가져가고요. 자, 이 정도. 그리고 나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정도 가져갈게요. 자, 갑시다.
삼 일차. 오늘 장날이죠? 아, 오늘 장날이네. 팔 거 안, 안 사왔네. 그러고 보니까. 아이, 전판보다 안 좋겠다. 지금 오늘 야간 습격을 받았고요. 다행히 총알 세 발로 막아냈습니다. 다친 사람 없네요. 어, 이건 좋다. 우리 에밀리아, 자, 에밀리아는 재워주고 로만, 로만 일 시킬게요. 에밀리아로 일 시키고, 어, 로만 하나 또 뭐 지을 수 있나? <clears throat> 어, 라디오 만들 수 있네요. 라디오 일단 만들어줄게요. 일단 라디오를 여기 어딘가 만들어주고 싶은데, 자, 라디오를 자주 들을 수 있는 데다 지어야 되는데요. 여기다 지어줄까? 여기다 라디오 지어줄게요. 라디오는 반드시 지어야 됩니다. 제가 플레이할 때 라디오로 항상 뉴스를 청취하죠. 오늘 장날일 겁니다. 오늘 장날인데 제가 팔 아이템을 가져온 게 있나요? 팔 게 없다. 술밖에 없네요. 자, 오늘 양조장 테크 타죠. 오늘 양조장 테크 타서 밀주 겁나게 맙시다. 자, 뉴스 좀 볼게요. 오늘 날씨는 따, 따뜻하고요. 반란군 리더가 청취자들에게 최전선을 넘지 말 것을 경고했습니다. 근처에 오면 쏘, 쏜다는 얘기죠. 도시는 여전히 고립된 상태고요. 도시에 어떠한 원조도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좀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어, 반란군들이 도시를 점령했는데 이 도시에 그러면 사람들이 갇혀있으니까 무언가 보급품이나 이런 걸 줘야 되는데 이 도시가 반란군한테 넘어가면 그 보급품이 반란군 손으로 들어가니까 아예 원조를 하지 않겠다라는 결정이죠. 그 피해를 국민들이 보는 거죠. 자, 에밀리아는 올라가서 아저씨 준비하고요. 오늘 장날이라서 아저씨가 지금쯤 저기서 기어오고 있을 겁니다. 여기쯤에서 이제 슬슬 머리가 보일 텐데요. 오늘 술로 좀 아이템 살게요. 어, 예, 오셨다. 자, 오셨네요. 자, 아저씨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이라세이마세. 알았어요, 아저씨. 자, 오늘 뭘 파나요? 잡동사니를 좀 많이 사야 됩니다. 잡동사니를 좀 많이 사야 되는데 <clears throat> 술로 하나, 둘. 자넨 정말 관대하구만. <laughs> 뭐 맨날 관대하네.
자, 이 정도로 거래해주고요. 자, 하나 더. 우리 변호사로 거래 많이 할게요. 변호사로 거래하면은 좀 제가 이득을 볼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술 하나 더. 나무가 이제 좀 필요하겠죠? 나무. 자, 나무 다 사주고요. 이대로 안 된다고? 총알 하나, 두 발. 안 돼? 세 발. 아야, 총알, 총알 하지마. 술 하나 더. 저기서 딜을 좀 더 해보자고 하는데, 나무, 자, 물. 물 안 돼? 아, 여덟 개, 일곱 개, 여섯 개, 다섯 개. 이 정도. 이 정도로 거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거래해주고요. 자, 그리고 에밀리아는 좀 뭘 만들 수 있는가? 아, 문 두드리지 마. 문 열어놨잖아. <coughs> 자, 벽을 하나 더 마, 마, 어, 막아줄게요. 자, 뛰어 올라가. 뛰어다녀. 에밀리아 뛰어다녀. 여기, 여기일 거예요. 여기 어딘가일 건데, 어, 여기다. 여기네요. 자, 이거 막아줄게요. 자, 로만이 아직 좀 더 자야 된다. 로만이 한 두세 시쯤 일어날 겁니다. 로만이 두세 시쯤 일어날 거예요. 그때까지 재워주고. 이렇게 하면 제가 여기 하나 막았고, 여기 두 개 막았고, 이거 세 개 다 막, 막았네요. 벽은 다 막았습니다. 일단 좀 안정적으로 갈게요. 초반 테크는 좀 너무 무리해서 장사 테크 타는 것보다는 안정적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침대 짓고, 그리고 좀, 어, 집에 대한 방어 해주고, 그러니까 의식주를 먼저 하는 게 좋아요. 의식주. 일단, 어, 의, 의라는 거는 이제 의식주는 의, 보온 효과인데 집에 난로 짓는 거, 그리고 식, 먹는 거, 그리고 주. 주는 이제 집에 대한 방어 태세라고 제가, 어, 좀 얘기를 하고 싶네요. 그러니까 방어하고 먹는 거, 그리고, 어, 집안 온도, 난로하고, 그리고 집 방비, 문까지 하는 거하고요. 그리고 스토브 업그레이드. 이 정도를 먼저 초반에 신경 쓰면요, 안, 좀 약간 안전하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저는 좀 더 아이템을 사고 싶은데요. 어, 제가, 어, 살게, 어, 살 게 있어? 사고 싶은데, 어, 사고 싶다. 사고 싶은데 살 게 없어. 팔 게 없어요. 팔 게. 제가 지금 좀 생각 중입니다. 생각 중인데, 이거하고 이거 물을 좀 제가 이렇게 다 사고 싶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사고 싶거든요. 근데 이걸 살 수가 있어, 이걸로? 총알 다 팔아도 살 수가 없네. 자, 아저씨 오늘은 죄송합니다. 네, 오늘 장사는 여기서 마무리 하셔야겠네요. 제가 좀 팔, 팔만한 아이템을 좀 가져왔으면은 좋을 뻔 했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걸 업그레이드 하는데 뭐가 필요하죠? 어, 나무 열 개, 그리고 전자부품 두 개, 기계부품 한 개.
아니, 아저씨한테 사지 말고, 아저씨한테 사지 말고, 아니야, 사야 돼. 사야 돼. 기계부품 사야 돼요. 기계부품이라도 사야 돼요. 어, 무리를 해서라도 사야 돼요. 어, 기계부품이라면은 이거 톱니바퀴 이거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이거? 이거는 초반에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이걸 총알로 제가 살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야! 야, 됐어. 안 사. 안 사, 자식아, 임마. 겁나 비싸게 파네, 자식아, 임마. 야, 이 더러워서 안 산다, 씨. 더러워도 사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거를, 자, 이 정도만. 총알 두 발로 살 수 있는 만큼만. 아, 이거, 하, 자, 두 개 살게요. 그냥 두 개라도 살게요. 자, 이러면은 이걸 집을 업그레이드 할 때, 어, 들어가는 게, 자, 기계부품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먹어야 돼요. 왜냐? 그, 이따가 삼 단계, 아니, 집을 삼 단계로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방어 문을 지을 거거든요. 경보문을. 경보장치가 달린 문을 지을 거라서. 자, 일단 로만 일어났네요. 오케이. 로만, 일로 나와. 더 지을 것도 없고 주간 종료할게요. 자, 수집을 보내겠습니다. 수집 보내고, 버려진 작은 집, 여기 마저 파밍할게요. 예, 경계 세워주고요. 가자. Let's go. 지금 잡동사니는 서른두 개 있어요. 나무를 좀 많이 가져와야 됩니다. 나무를. 어, 나무. 나무도 얼마 없네. 나무 얼마 없네요. 아홉 개밖에 없네, 나무가. 전자부품 가져가고요. 어, 그러면 이거 좀 문제인데? 이러면은 제가 원하는 아이템을 만들 수가 없는데요. 제가 원하는 걸 할 수가 없는데, 이러면. 자, 돌아갈게요. 지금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아, 어, 어금니가 사 일차. 오늘 밤은 정말 많이 챙겨왔어. 내가 뭘 가져왔나 좀 보라고. 뭘 가져왔는데 얼마 가져오지도 못했으면서. 인벤토리도 엄-, 얼마 없는 자식이 말이야. 어? 어디서 큰 소리야? 얼마 가져오지도 못했습니다. 어, 이걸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 뭐야, 나무가 하나 모자라. 아, 나무 하나 모자라. 아, 장난하네 진짜. 차이, 진짜 꼬였다. 야, 로만, 로만 가서 자고 우리 에밀리아가 좀 아이템 좀 지을게요. 무슨 값을 치르더라도 음식을 구해야 돼. 아, 지금 배고프구나. 아, 참, 진짜 이거 나무 하나가 모자라네요. 나무 하나가. 어, 어떻게 하나? 나무 하나가 모자라서 못하네.
자, 좀 아쉽습니다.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네요. 나무 하나가 모자라, 나무 하나가. 자, 좀 기다리죠. 좀 기다렸다가 오늘 이벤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가 있으면은 내일로 미뤄지지 않게 그때그때 완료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돼요. 좀 기다려서 우리 스토브나 지을까? <clears throat> 아예 안정적으로 가죠. 자, 침대 하나 더 지을게요. 지금 침대 하나 더 짓는 거는 사실 지나치게 안정적이긴 한데 그냥 지어놓을게요. 침대 두 개 지어놓겠습니다. 이건 좀 낭비일 수도 있는데 아니야, 그래도 지어놔. 아니야, 짓지마, 짓지마, 짓지마. 자, 이랬다 저랬다. 네, 죄송합니다. 자, 기다릴게요. 열 시까지만 기다리겠습니다. 열 시 전에 이벤트가 있다면 지금 뜰 거거든요. 이벤트가 없나? 없을 수도 있어요. 없으면 뭐 저야 좋죠. 지금 이벤트 뜨는 건 장날은 끝나고, 오, 왔다 왔다 왔네. 누구 왔네. 누구 왔어. 누구야? 아이, 저 도와달라고 왔네. 도와줘요. 아무도 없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누군, 누구신데요? 이거 누구신데요? 동생이 저격수한테 당해서 동생을 집까지 데려다 달라고 하네요. 자, 동의해줄게요. 에밀리아 보내주고요. 오케이. 난 우리가 상처 입은 우리의 이웃을 도와서 기뻐. 우리가 그러지 않았다면 그는 지금 좀 죽었을 거야. 하지만 에밀리아는 어, 별로 안 좋아할 겁니다.